이슬이 왔었나 보다. 여기 몬트리올 지하철 깔끔하다. 다 불어로 돼 있는 게 문제지. 비주얼은 진짜 개똥이죠. 그니까 깜짝 놀랐네. 성 오늘은 몬트리올을 갑니다. 진짜 여행 가는 것 같다 이러니까, 그지? 몬트리올이랑 퀘벡 가려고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아우, 바빠라. 이슬이 왔었나 보다. 풀이 차갑다. 티라미수 케이크. 이거 해가 뜨네요. 여기 길이 엄청 이뻐. 혜인 여기 지금 해 뜬다. 아, 버스 놓칠까봐 이거 겁나게 불안했습니다 지금. 역시 물어보는 게 직방이에요. 아, 지금 7시 반 차인데 버스 타고 왔더니 버스 터미널이 폐쇄되어 있는 듯한 느낌으로 말을 못하겠냐? 길이 안 이어져 있어가지고 겁나 당황했어. 말을 못하네. 근데 어쨌든 잘 찾아서 왔습니다. 지금 메가버스 타는 곳으로 갑니다. 이거 놓치면 30만 원이 날라가요.
30만 원이나 날라가?
아니지, 15만 원. 15만 원이 날라가요. 아, 메가버스가 늦게 와가지고 다행히 탈 수 있습니다. 몰라, 시간 맞춰 오긴 했는데 메가버스 타고 몬트리올로 갑니다. 근데 좀 저희가 좀 예매를 늦게 해가지고, 왜냐면 저희는 계획이 없기 때문에 비싸요. 둘이 합쳐서 15만 원? 근데 엄청 멀리 가는 거니까 또 그렇게 엄청 비싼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뿅. 아야, 천장이 너무 낮아. 어우씨.
숫자 써있어? 너무 천장이 너무 낮아. 아씨, 머리 박았네. 씨. 자, 무사히 탑승 완료. 몬트리올로 갑니다. 와, 몬트리올에 도착했습니다. 7시 40분에 출발했는데 지금 오후 2시. 후. 일단 지하철역 가서 종일권을 3일권짜리를 사고 지친 애인이 그 란저우라는 식당 가서 뭐 우육면 먹으려고요. 거기 엄청 맛있다고 해서 우육면 먹으러 가자. 뒤로 갑자기 뒤로 가네 애인이. 나도 뒤로 가야지. 3일권 두 개 샀습니다. 21불, 우리나라로 2만원. 여기는 토론토에서 쓰는 교통카드가 안 돼가지고 몬트리올은 대신 지하철 깔끔하고 뭐 3일 동안 대중교통 많이 타면 되니까. 이게 토론토랑 주가 달라서 그런 것 같아. 내 얘기 듣냐? 대중교통 뽕뽑기. 오, 몬트리올 대중교통. 몬트리올 지하철 깔끔하다. 다 불어로 돼 있는 게 문제지만. 몬트리올의 차이나타운 이라네요. 여기 없으면 안 되는데 있을 것 같은데. 오, 여기입니다. 유명한 곳.
고기가
냄새는 좀 이상한데? 이상하다.
우육면에 입문한 용구리 씨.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맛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계속 들어간다.
이상하네. 그냥 라고? 아니, 다 먹었는데요. 나가질 못해. 계산을 가서 할 수가 없어서. 이게 제일 불편해. 은희 누나가 아까 뭐가 제일 싫냐고 물어봤는데 그거 제일 싫다고 할 거야. 내가 나가고 싶을 때 식당을 못 나간다고.
먹고 나왔는데 아, 저는 약간 모르겠네요.
근데 다 먹었어.
아, 음식은 또 남기면 안 되니까.
아니야, 너 맛없으면 다 남기잖아.
아, 또 완전 못 먹어줄 정도는 아닌데 또, 아, 또 애매해요. 블로그에는 극찬 투성이었는데.
딱 처음 먹었을 때 맛있는 게 아니라 그냥 나중에.
저 747번을 타고 일단 숙소로 갑니다. 짐이 무거워서 혜인이가 예민해요. 예민하네.
안 예민해. 좀 먼저 먹으니까.
숙소에 왔습니다. 지금 체크인 하려고 기다리는 중.
Hello. Anybody here?
짜란. 깔끔하고 무난무난.
문화문화는 모텔에 왔습니다.
후, 멀다. 몬트리올 멀어.
인기가.
물 같은 거 좀 사다 놔야겠다. 저거. 흔들어 주세요. 찹찹찹. <laughs> 허접한 빵댕이다. 거리를 걸어요. 푸틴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니, 여기는 뭐 다 불어로 돼 있어서 이거 뭐 설명을 못 하겠어. 뭐 암튼 여기 요거요, 요거 맛있대요. 푸틴이 뭐냐면 그 도착. 지금 많이 안 붐빈데.
거리가 아기자기하네.
차 온다.
근데 여기 경찰 있는데 건너도 돼?
경찰 아저씨. 비주얼은 진짜 개똥이죠. 맛은?
당장대!
Not bad.
이건 뭐야? 오이를 튀겼어. 들어가. 여기 좀 앉아있다 들어가. 아, 저기 앉았다.
아이스크림 먹으러 와슈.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거든요.
거리에 앉아버렸습니다. 여기 있잖아.
윤동이가 안 나오잖아. 좀 더 윤동이 쪽으로 해.
나와.
응?
전망대 가려고 합니다.
아저씨 연주 잘해.
이 전망대요. 어려워, 불어. 못 읽겠어.
아저씨 연주 잘해.
날씨 좋으면 다 잔디밭에 돗자리 깔고 누워유.
누워유. 잔디가 많아서 좋아. 강아지도 많고.
푸릇푸릇하구만.
하지만 담배 냄새는 빠질 수 없지.
귀엽네. 후회하고 있어요.
우리
다투던 그날.
하나
아니 여기 왜 이렇게 가팔라.
며칠이 지나도
바이. 이런 하이킹을 하려고 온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하이킹 중. 점점 산으로 갑니다. 아니 계속 산이야? 오, 날파리 씨 개 많아. 좋은 viewpoint네. 여기는 여기에요. 이 하우드? 예쁘다 그래도. 그만해 그만해.
아침은
캐나다 국기. 어디 곳에 가서도 국기가 이렇게.
하얀 귀여운 어디서든지 얘네 지름길로 왔나봐.
아니 그만해봐. 여기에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 건물 예쁘다.
알았어 알았어. 예쁘게 생겼어 이거. 오, 하산 중입니다. 하산 중. 아, 생각보다 개 높아. 지금 둘 다 오줌 마려운데 화장실 없어가지고 지금 오줌 참는 중. 좀 일찍 집에 가서 숙소 들어가서 먹을 거 좀 사들고 요양하러 가겠습니다. 갱얼지가 안 움직여? 오! 차 없이 여행하니까 어색하고 쉽지 않은. 빨리 오세요. 비버에 취하지 말고. 산에서 비버가 있어가지고 지금 비버 왔다고 신났어요. 아, 1일차 집으로 갑니다. 아니 무슨 토론토에서 몬트리올까지 버스 타니까 6시간인가 7시간 걸려가지고 씨. 힘들어 힘들어. 확실히 뉴욕에 비하면 깔끔합니다. 지하철이. 차단바 없는 건 똑같고. 떨어지면 지옥.
뭐야,
체리 사서 집으로 갑니다.
아니네.
톰과 제리 치즈. <laughs> 집 도착. 아, 2만 보 걸었습니다 거의. 오늘 몬트리올 2일차
2일차.
성요셉 성당이랑 저기 뭐 시청이랑 이런 데 가려고 합니다. 거기 예쁘다 그래서. 근데 사실 다 불어라서 뭔지 잘 몰라요. 뿅. 저기 있는 저 보이나? 메트로 표시가 지하철이라는 뜻입니다. 이거 타고 갑니다. 초록색. 몬트리올은 우리나라로 치면은 4개 뭐야 호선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저 글씨만 보고 색깔만 보고 타면 된다고 하네요. 저도 그렇게 했슈. 오늘 핑크 공주님
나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든대요. 아웃핏이 마음에 안 드나요?
네. 운동을 안 해가지고.
<laughs> 쇼핑 갈까요?
네.
예. 잡히더라. 이상한 것 같네. 우와, 이거 엄청 크다. 우와. 아니, 내가 생각보다 더 규모가 엄청 크니까 깜짝 놀랐네. 성 요셉 대성당 이래요. 와, 엄청 크다. 여기 올라왔는데 생각보다 높아요. 이렇게 보면서 들어갈 수 있나 보다. 올라가요?
올라가면 뭐야?
몰라 나도. 그냥 여기 뭐 건축물 같은 거 있지 않을까? 뭐야, 끝도 없이. 어이? 잘못 왔네? 골로 갈 뻔. 뭐야, 내가 언제까지 올라가?
이야, 여긴 멋있다. 와, 엄청 높아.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야, 예쁘네. 꼭대기 도착. 전망. 이게 무슨 그런 성지순례 하시는 분들인가 보다. 내려갑니다. 어딜 가나 있는 뭐라 그러냐? 캐나다 국기랑 이건 퀘벡 주 flag인 것 같습니다. 점심 먹으러 갑니다. 버스 타고.
파킹.
응? 하핑쿠. 점심 먹으러 갑니다. 또 아까 왔던 초록색 지하철. 이번엔 반대편으로. 아, 불어 너무 어려워. 바로 앞인데? 리엔킴.
단 말이야.
여기 김밥집 가서 사서 지금 공원으로 갑니다. 요. 몬트리올에 이렇게 곳곳에 성당이, 예쁜 성당이 많네요. 와, 여기도 성당. 이야, 엄청 크다 여기는 또. 여기 재즈 페스티벌 하는 데가 있어서 왔는데 이게 엄청 유명한 재즈 페스티벌이라고 들었었는데 지나다니다 보니 발견. 엄청 잘 쳐.
저건 재즈는 아닌 것 같아.
저건 락앤롤인데? 이거 뭐 가다 보면 있겠다. 힘들어서 그냥 길에 앉아버렸습니다. 나 힘들어해. 그러네.
엉덩이 끌지 마.
뭐 줄까 여보? 아무것도 안 적혀있는. 이제 앉아서 쉰다.
갑자기 사람 옆에 와서 쉰다고 비둘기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좀 귀여운 것 같긴 해.
비빔밥. 생긴 것도 귀여워. 여긴가요? 저기 예쁘다. 건축물들이 다 예쁘네. 신기하고. 저기 완전 유럽이고 여기도 완전 유럽 같아.
이 입장료가 있습니다. 야, 씨. 왜 이렇게 커? 이야, 역대급이다 여기. 어떻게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었을까? 천장. 신기하다. 이번에는 시청에 왔습니다. 어디에나 다 있는 저 봉수. 봉주르. 어? 이거 메이플 그거 아닌가?
언니.
이거 메이플 티네. 이거는 이런 거 하나 사다 드릴까?
그러니까 언니 하나 사다 줄까? 예뻐, 이거 통도.
그러니까 통도 이뻐. 통이 이뻐서 사고 싶다.
이거?
응? 그거 하나 살까? 저것도 귀엽네.
이렇게 뭐 만들어주나 봐.
그러니까 궁금하게. 여기 가게분이 엄청 귀엽고 상냥하셔요. 거리가 이쁘네요 여기. 여기가 진짜 몬트리올이네. 아니지, 우리가 있는 데가 진짜 몬트리올이긴 한데
느낌이?
여기가 진짜 올드 몬트리올.
관광지
아마 여기가 올드 몬트리올인 것 같아. 이게 마켓이라네요. 아니 무슨 마켓 건물이 이렇게 이뻐. 마켓 내부로 들어왔는데 내부는 뭐 그냥 별거 없는 그냥 진짜 마켓. 오, 신기하다. 그냥 쇼핑몰 같아 진짜 마켓처럼.
몬트리올 가방.
또 가방을 찾았다. 10달러.
여보 어디 있어? <laughs> 뭐 많이 산다고 하지 마.
가방 많이 사긴 하잖아.
아, 많이 산다고 하지 말라고.
왜? 싼 거 많이 사면 좋은 거 아니야? 별로야? 그러면 많이 안 사면 되잖아. 관람차. 맞아, 짚라인도 있다고 그랬어. 보여줘.
언니 요리도 하니까.
짠.
짠.
메이플 시럽.
메이플 시럽.
병이 이뻐요.
됐어요.
끈이네.
무이도 찍어줘.
지금 눈에 뭐가 들어가서 심기가 아주 불편하다고. 아주 아주 심기가 불편한 중.
막 지금 눈에 뭐가 들어갔는데 안 빠져가지고 눈을 닦고 씻어도 안 빠져가지고 지금 이제 이거 사고 코코 혜니가 중국에서 먹던 건데 맛있대요. 그래서 지금 일단 그냥 집으로 갑니다.
좀 더 윤근이처럼 얘기를 해줄 걸 그랬나 봐.
무슨 얘기?
내가 중국어를 말할 수 있는데.
응. 몬트리올 바이.
빠이.
퀘벡으로 갑니다.
여보.
계획한 건 아니지만 바로 앞에 버스터미널이 엄청난 양의 무거운 짐을 저에게 선사해주는 나죠. 내가 듣게.